FEBC 응접실. 교계의 다양한 사역 이야기를 나누고 또 은혜를 함께 누리는 FEBC 응접실 김보령입니다. 오늘은 미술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분을 모셨는데요. 복음미술선교회 회장으로 사역 중이신 안문훈 작가님과 함께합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작가님.
네.
네, 복음미술선교회 회장으로서 사역하고 계시는데요.
<laughs>
선교회를 이끌며 어떤 사역을 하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이 선교단체를 운영해 온 지가 한 20년 좀 넘었는데요.
네, 오래되셨네요.
네. 해외로도 이제 많이 다녔습니다. 중국, 베트남, 캄보디아, 저 멀리 우간다, 또 우즈베키스탄 이런 등지를 다녔고, 또 물론 이제 회원들하고 함께, 그리고 국내 사역도 열심히 이제 했는데, 기본적으로 전시는 이제 하고, 미술 특강이라든지, 또 어린이 미술 실기대회 이런 것도 하고, 여러 가지 다양하게 했습니다.
네. 아.
네.
현지의 성도들에게 또 미술을 알리면서 자연스럽게 복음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사역도 하셨군요.
음. 네네.
이런 다양한 사역을 하시다 보면 어려운 점도 있을 텐데요.
네, 저 멀리 이제 우간다를 간다든지, 또 열대지방 이렇게 다니면서 풍토병에 걸려서 종종 고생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작품을 이제 운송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운송회사가 말도 안 되는 이제 주장들을 막 하고 소송을 한다. 이제 그래서 어려움을 겪었기도 했고, 그리고 또 내부적으로 또 그런 일을 하다 보면은 사탄의 그 시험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분열이 막 오고 이제 그래가지고 어려움을 겪기도 했는데 지나고 보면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아멘.
네.
아멘. 물론 선교회 사역을 하면서 어려운 일도 겪으셨지만 기독 미술 작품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는 그런 은혜를 많이 겪으셨을 것 같아요.
음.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 있다면 어떤 것일까요?
네, 이제 가장 기억에 남으면서도 또 흔하게 있는 것이 이제 눈물, 콧물을 이제 흘리고 글썽거리면서 저에게 다가와가지고, 아, 선생님, 작품을 보면은 눈물이 자꾸 나요.
아, 네.
이렇게 말을 해주는 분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성령님의 역사로 감동이 흐르는 그런 전시회, 그런 작품들을 이제 발표하는 그런 생활을 많이 해왔죠.
아멘. 이번에도 또 그런 작품을 들고 24회 개인전을 여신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전시회인지 궁금한데요.
네, 이번에 이제 들려 올라간다 하는 의미인 휴거를 주제로 해서 대부분의 이제 작품들을 꾸몄고, 이번에 네네 이제 성도들이 이제 갑작스럽게 하늘로 이제 올라가는 그런 장면을 120호 또는 이제 100호 이런 큰 대작으로 리얼하게 표현을 했습니다.
아, 휴거요? 예.
이제 그렇게 이제 하고자 한 그 의도는 이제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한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술 문화의 중심지라 할 수 있는 인사동의 한 복판에서 이제 예수님 곧 재림하십니다. 이 마지막이 가까웠습니다 하는 것을 거기는 이제 또 사람 이제 관객들이 가장 많이 오는 곳인데 갤러리 이즈가 세상 사람들에게 이런 메시지를 담아서 담대하게 선포하려고 이번 전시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아멘. 여러 세상의 미술 작품들로 가득한 그 인사동 한복판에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그런 의미의 전시회를 여시는 거군요.
네네.
네. 그동안 복음을 현대적인 조형 방법으로 표현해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번에 이 전시는 전통적인 성화로 표현했다고 들었어요.
네.
그렇게 결심하기까지는 어떤 특별한 의도나 의미가 있을 듯한데요.
네. 저는 그동안 이제 복음을 현대미술의 그 조형어법으로 이렇게 담아서 이제 전하는 그런 이제 일들을 쭉 해왔는데, 이번에는 이제 성경을 텍스트로 해서 이제 그것을 사실적으로 표현해서 보다 직접적으로 성경의 메시지들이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리얼한 작품을 이제 했습니다. 이제 이번에 출품하는 작품들이 다 창작이긴 하지만 작가가 이렇게 걸어 나가는데 작가의 이미지를 제고하는 데는 아무런 도움이 안 돼요. 이제 오히려 작품을 순수하지 않게 이렇게 어떤 목적을 가지고 하는가 이런 이제 비판을 받을 수 있는 소지가 있지만, 네네.
아, 그렇군요.
그렇지만 이제 세상 사람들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의 그 재림의 임박, 그리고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거, 이거를 이제 전달해야 되겠기에 이런 작품들을 이제 오랫동안 준비를 했는데, 제 작품에 이제 등장하는 그런 이제 그 모습들이 어떤 때는 수백 명, 수십 명 이렇게 많은 군중들이 이렇게 운집하는 그런 상황이 많이 연출되곤 하거든요. 또 예수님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늘 따라다녔고, 또 하늘나라 가도 이제 예수님과 성도들이 많이 만나는 이제 장면들도 엄청나게 이제 군중들이 많이 운집하는 것인데, 그런 이제 상황을 이제 작품에 담다 보니까 대작으로 이렇게 해서 보다 이제 성도들에게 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시각적 충격을 줘야 되겠다.
예. 예.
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작가님과 스튜디오 안에서 대화만 나누고 있는데도 어떤 작품인지 정말 보고 싶고 궁금해지네요.
음.
그런데 휴거라는 이 주제, 사실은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들은 좀 다루기 까다롭기도 하고 또 많은 이단 사이비 집단들이 이 요한계시록 내용을 인용하는 경우가 있어서 한국교회에서는 요한계시록을 많이 설교하지 않는 경향이 있잖아요.
네네.
어떻게 이 요한계시록을 주제로 작품을 해야겠다라는 결심을 하게 되셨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제가 이제 늘 성경 말씀 묵상을 이제 하고 있는데, 요한계시록에 관련된 이제 작품을 처음에는 작은 크기로 이렇게 하다가, 아, 이거 그냥 그리면 안 되겠다 하는 두려운 마음이 들더라고요.
거룩한 부담감이 생기셨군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깊이 묵상을 하고 또 관련된 종말론 그 신학 서적들을 탐독을 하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제게 깨닫게 하시는 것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담대하게 대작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됐고 또 그 내면적인 그런 깨달음들을 이제 별도로 요한계시록 묵상집을 3년 전에 또 출간을 해서
묵상집도 출간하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대단하시네요.
네. 아, 뭐, <laughs> 그렇습니다.
네, 방송가족 여러분은 라디오를 통해 작가님의 목소리만 듣기 때문에 대체 어떤 작품인지 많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주요 작품에 대해서 잠깐 소개해 주시면 어떨까요?
네네. 많은 군중들 속에서 오직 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이제 성도들이 갑자기 하늘로 치솟아 올라가는 그런 장면, 그리고 이제 십자가를 붙들고 또 하늘로 올라가는, 그러니까 이제 보이는 나무로 된 그 십자가는 이제 상징일 뿐인데, 그래도 이제 시각적으로 전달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십자가를 붙들고 성도들이 하늘로 올라가는 그런 장면, 그리고 이제 또 하늘나라에 올라가서 예수님과 직접적으로 실제로 상봉하는 그런 장면, 그 외에 산상수훈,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났던 그런 이제 그 모습들, 또 예수님의 탄생, 이런 것도 이제 곁들여서 함께 출품을 했습니다.
네, 어디 나들이 가기 참 좋은 계절인데 이럴 때 인사동 한복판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메시지를 외치고 있는 이 작품 찾아가셔서 한번 보시고 또 큰 은혜를 누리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이 전시회에 대해서 더 알기 원하고 또 직접 가서 그 대작들을 보기 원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것 같아요.
네.
어디로 연락을 드리면 좋을까요?
네. 찾아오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뭐 인사동 하시면은 대부분 아실 텐데 인사동 중앙통에 가장 잘 눈에 띄는 1층에 갤러리 이즈가 있고요.
네. 갤러리 이즈. 네.
네네. 그리고 전화번호가 이제 736-6669 이렇게 됩니다.
네. 안문훈 작가님의 개인전 휴거. 함께하기 원하시는 분은 갤러리 이즈에 찾아가셔서 이 작품의 그 은혜를 느껴보시면 참 좋겠네요. 작가님 기도 제목도 많이 갖고 계실 듯한데요.
저는 이제 휴거를 주제로 한 이 작품들이 이번 갤러리 이즈를 전시한 후에 또 다른 곳에서도 계속해서 전시가 이어지기를 바라고 있고요. 내년 5월 달에 부활절을 기념으로 해서 춘천 강촌역 부근에 아가 갤러리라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또 전시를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주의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더 많은 성도들에게 복음의 소망을 심고 또 은혜를 나누는 그런 일들이 계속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네. 아멘. FEBC 응접실, 오늘은 미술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선포하는 복음미술 선교회 회장으로 사역하시는 안문훈 작가님과 함께했습니다. 작가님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